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김사부에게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치르기 하루 전에 최종 마무리 공부와 점검, 준비물, 시험 전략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전쟁터를 나가는 군인의 심정으로 최종적으로 마무리 확인 학습과 준비물들을 점검하여야 합니다. 시험을 치르기 하루 전에는 전 과목을 전체적으로 가볍고 편안하게 한번 읽어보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시험을 치르기 하루 전인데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는 것은 다음날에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차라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출문제집 구매를 하면 책에 시험 답안지 OMR 카드가 기출시험의 횟수만큼 수록이 되어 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답안지 OMR 카드 작성 마킹 연습을 한 번 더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하루 전에는 먹는 음식부터 마시는 물까지 조심하고 가려서 먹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집에서 직접 요리를 한 익히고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끓인 보리찬물과 같은 것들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나 변질되거나 자극적이고 상한 음식을 먹고 탈이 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마무리 공부를 하였다면 평소보다는 조금 일찍 저녁을 먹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두뇌도 편안하게 휴식을 하게 하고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시험 당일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고 그동안 학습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 장소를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합니다. 시험장의 정확한 위치와 집에서 시험장까지의 거리, 시험 당일 이동 방법, 자차 또는 대중교통 또는 도보 같은 이동 예정 시간 등을 최종적으로 확인과 점검, 그리고 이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 시험장에 가지고 갈 모든 준비물들을 미리 준비를 해서 가방에 잘 챙겨 두어야 합니다. 준비물은 가장 중요한 신분증과 수험표, 컴퓨터용 검정색 사인펜과 필기도구, 사인펜은 비상용으로 한 자루 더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시간과 날짜만 표시되는 손목시계를 준비해서 시험 중간중간에 남은 시간을 확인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stapler는 시험지가 땅에 떨어지거나 흐트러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난 시험 때 시험지에 세로로 위에서 아래로 고정을 시켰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험지의 장수가 여러 장이어도 순서대로 고정이 되어서 안정적으로 시험을 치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자계산기는 공학용은 초기화하여 당일에 감독관에게 점검을 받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합니다. 보통 가정에서 사용하는 이런 사무용, 일명 쌀집 아저씨용 전자계산기로 준비를 하면 됩니다. 사실 계산 문제는 전부 찍기를 할 것이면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혹시나 시간적 여유가 있거나 쉬운 문제가 출제가 되면 풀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가져갔지만 책상 위에 거추장스러워서 가방에 넣어두고 사용할 시간적 여유나 기회가 없었습니다. 계산 문제에 특히 자질이 있거나 계산 문제를 꼭 풀어야겠다는 수험생은 가져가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장의 의자는 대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장시간 의자에 의지해서 시험을 보는데 많은 피로감을 주기 때문에 신체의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는 방석을 준비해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 시험 전 점심시간, 휴식시간에 최종 점검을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는 오답 노트와 핵심 요약 암기장입니다. 저는 이렇게 과목별로 오답 노트와 핵심 요약 암기장을 만들어서 가볍게 들고 가서 시험장에서 편안하게 확인 점검하였습니다. 가방 크고 책을 많이 들고 다닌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고 시험을 잘 치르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시험 당일에는 몸도 가볍게, 머리도 가볍게, 가방도 가볍게 해서 육체적, 정신적으로 피로감이나 스트레스 없이 절대적 안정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시험 당일의 점심시간에는 긴장도 되고 식욕도 없어집니다. 가볍게 초콜릿이나 단백질바, 사탕, 설탕이 가미된 달달한 커피, 따뜻한 물, 바나나 등을 준비를 해서 출출할 때 그때그때 적당히 먹으면 됩니다. 배가 부르면 식곤증이 발생하고 산소 결핍증으로 인하여 졸음이 와서 오히려 시험에 방해만 됩니다. 당분은 두뇌 예전에 활력을 주고 기분을 좋게 해주어서 시험을 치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당일은 10월 말이라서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시험 장소에 따라서 난방의 가동 유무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옷은 따뜻하게 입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상의는 가벼운 옷으로 여러 벌 입고 가서 기온의 차이에 따라서 탈착을 하면 됩니다. 시험 당일에는 아침에 눈이 일찍 떠지면 조금 일찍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의 효과로 따지면 시험 당일 공부를 한 것이 최고입니다. 일찍 일어나서 가볍게 암기 노트를 한번 읽어보면서 지금까지 기억한 것들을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밥은 소화가 잘 되는 닭죽 같은 것으로 과하지 않도록 가볍게 먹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장으로 출발하기 전에 다시 한번 준비물을 확인하고 시험시간 1시간 전에는 시험장에 도착하여 수험번호와 교실을 확인하고 좌석도 확인을 하여 입실 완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험 전까지 1교시 시험 과목 암기장을 편안하게 한 번 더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야 합니다. 2차 시험만 치르는 수험생들도 가능하면 일찍 시험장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적 여유를 가지면 마음도 한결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2차 과목 오답노트와 핵심 암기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면서 정리를 할 수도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텐션을 유지하는 것이 시험을 잘 치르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험장에 도착을 하면 여러 학원의 관계자들이 시험장 입구에서 생수와 펜, 핵심 요약 등을 무료로 나누어줍니다. 받아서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저는 무료로 나누어 준 핵심 요약을 시험 전에 가볍게 과목별로 확인을 했는데 모두 숙지한 내용들이어서 한결 마음이 편하고 안정적이었습니다. 시험이 시작되면 감독관의 지시대로 답안지에 수험번호와 성명을 기입하고 시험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시험지 확인을 천천히 하면서 한 문제라도 눈에 익혀두면 조금이나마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지 첫째 장의 맨 위에 이렇게 1번에서 5번 표시를 하고 정답의 숫자를 바를 정자로 표시를 합니다. 계산 문제는 일단 풀지 말고 pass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문제를 두 번 이상 읽어보면 시간이 부족하니 보기의 예문 중에서 정답의 가능성이 가까운 것으로 압축을 한 후 시험지 맨 앞장에 정답의 숫자를 표시한 것을 참고로 하여 정답의 숫자가 적게 나온 것으로 찍어서 정답을 표시합니다. 모르는 문제는 두 번, 세 번 읽어봐도 모르는 것이고 오히려 혼동만 더 되고 시간만 낭비하게 됩니다. 빨리 결정을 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요즘에 출제 경향은 문제와 보기의 예문이 장문입니다. 그래서 문제의 키워드를 빨리 찾아내고 옳은 것을 찾는 것인지 틀린 것을 찾는 것인지만 확인을 하고 문장의 전체를 읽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정답을 보기의 예문 앞번호에 찾아냈다면 뒤에 있는 예문은 볼 필요도 없이 다음 문제로 지체 없이 넘어가야 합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은 절대적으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정답의 표시는 즉시 답안지에 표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을 표시할 때는 문제의 번호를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답안지에 있는 번호를 확인하면서 표시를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5번 문제의 정답이 3번이라면 5번에 3, 5번에 3 반복해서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정답의 표시가 끝날 때까지 외쳐야 오기를 하지 않습니다. 잘못 오기를 하여서 정답의 표기가 뒤로 밀리면 시험은 끝장이고 망치게 됩니다. 찍기 신공이나 확률에 관하여는 지난 방송에서 알려드렸으니 지난 방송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신감과 당일의 바디 컨디션이 시험의 당락을 좌우한다는 말은 시간의 절약과 빠른 판단력, 찍기 신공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문제가 옳은 것을 묻는 문제는 문제지에 O 표시를, 틀린 것을 묻는 문제는 X 표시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정답을 잘 찾아놓고 정답 표기의 실수로 한 문제 차이로 낙방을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저의 경우 실례로 2022년에 1차를 위주로 공부를 하였지만 시험은 동차를 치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2차 시험의 전체 4과목 중에서 한 문제 차이로 낙방을 하였습니다. 1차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였고 2차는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한 문제 차이로 낙방을 하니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습니다. 그래서 2차 시험 4과목 중에서 한 문제만 더 맞으면 합격을 하는 것이라서 그 해에 정답 발표가 될 때까지 출제의 오류로 인하여 복수 정답이나 전체 정답이 한 문제라도 발생하기를 간절하게 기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행운의 여신은 저를 선택해 주지 않았습니다. 저와는 상관이 없는 문제들만 선택이 되어서 저의 소망은 공연불이었습니다. 그 후 시간이 지나고 다음 해인 2023년 7월경에 문제풀이를 하는 과정에 정말 어이가 없는 실수를 한 사실을 확인하고 망연자실을 하였습니다. 당시에 한 문제 차이로 낙방한 것이 약간 아쉬웠지만 금세 잊고 지나갔던 는데 문제는 정답을 잘 찾아놓고 정답을 표기 과정에서 실수로 오표기한 사실을 알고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의 실수는 중개사법에서 한 문제, 공법에서도 한 문제, 전체 두 문제를 정답의 오표시로 어이없게 낙방을 하였던 것입니다. 저의 치명적이었던 실수는 박스형 문제에서 발생했었습니다. 다음 중에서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에서 저는 보기의 예문에서 틀린 것과 옳은 것을 정확하게 선별하였는데 정답의 표기는 옳은 것을 골라서 두 문제나 오답 표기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첫 해에 2차 시험을 한 문제 차이로 낙방을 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였습니다. 부연 설명을 하면 정답이 틀린 것을 모아놓은 보기 1번이 기역 디귿이고 보기 4, 니은, 리을, 미음은 옳은 것을 모아놓은 것인데 OX 표시를 한 것을 확인을 하지 않고 1을 정답 표기로 하여야 하는데 O를 표시한 4를 선택하였던 것입니다. 그것도 두 문제나 동일한 실수를 하여서 낙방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저와 같은 실수는 한 문제 차이로 낙방을 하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것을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수험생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저와 같은 실수로 1년을 더 공부를 하여야 하는 전철을 밟지 않기를 바랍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은 시간과의 싸움, 실수와 오류 방지가 학습량 못지않게 중요한 것입니다. 1교시 시험이 종료되면 1교시 시험에 대한 생각, 미련, 집착 같은 것들은 1도 갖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 시험 공부에 집중을 하면서 암기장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보는 것이 정신적인 안정과 다음 시험에도 유익한 것입니다. 너무 배가 고파도 스트레스가 쌓이기 때문에 적당한 당, 사탕 또는 초콜릿과 수분을 충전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휴식 시간에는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면서 신체를 릴렉스하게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모든 시험의 종료가 되면은 시험장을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시험 과목별로 정답 확률을 스스로 가볍게 점검을 해봅니다. 스스로 판단을 했을 때 50점 반타작은 넘은 것 같으면 합격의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귀가를 하면 오늘 하루만은 아무 생각 없이 맛있는 것도 먹고 가족이나 지인들과 술도 한잔하고 간만에 늦잠도 좀 자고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 다음 날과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 가답안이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그때 가채점을 해서 자신의 시험 점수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저의 방송 재생 목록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김사부에게를 검색하여서 처음부터 시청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의문사항이나 부동산에 관하여 함께 좋은 의견들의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밴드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김사부에게 가입하시면 핵심 요약 정리 파일들도 공유가 가능합니다. 시험 당일까지 건강관리 잘하시고 열심히 공부를 하여 좋은 결과를 얻어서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시험을 통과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저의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과 구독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과 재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김사부에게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